NASM이라는 스포츠의학 학회에서는 일일 단백질 섭취를 대량 파운드당 1g, 킬로그램당 2.2g의 섭취를 권장합니다. 대충 따져보면 체중이 80kg인 사람은 176g의 단백질 섭취를 해야 하는데 모든 식품에 단백질이 어느 정도 함유되어 있지만 자연식으로 단순하게 닭가슴살로만 단백질 요구량을 충족시킨다면 닭가슴살이 보통 100g당 23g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대략 760g의 닭가슴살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말로 간편하게 액체 몇 번 꿀꺽하면 대략 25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 보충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를 마신다면 퍽퍽한 닭가슴살은 절반 정도만 먹으면 되고 나머지는 단백질 쉐이크로 때우면 됩니다. 하지만 섭취가 간편한 만큼 효과는 자연식보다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운동을 병행하며 자연식으로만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자연식과 보충제를 섭취한 그룹에 대한 근력과 근지구력, 체성분, 심혈관 기능, 굶주림과 식욕 등에 대해 비교한 논문이 있습니다. 두 그룹의 일일 단백질 섭취량은 동일하며 자연식 그룹은 모든 끼니를 식품으로 섭취하고 보충제 그룹은 세 끼니를 단백질 보충제로 섭취합니다. 이 식단과 운동을 16주간 진행한 뒤 그 결과는 근력 부분에 있어 벤치프레스와 레그 프레스의 1RM이 두 그룹 모두 동일하게 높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sit-up과 푸시업의 근지구력 역시 두 그룹 비슷하게 상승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체성분의 비교 역시 두 그룹 모두 비슷하게 측정되었습니다. 체중 마이너스 4.8, 마이너스 4.8, 허리둘레 마이너스 10.1, 마이너스 7.9. 오히려 허리둘레는 보충제 그룹이 더 많이 줄어들었으며 지방은 마이너스 10.9, 마이너스 11.9, 체지방률 마이너스 6.8, 마이너스 7.5로 비슷한 결과가 나타납니다. 체지방 비율 역시 두 그룹 비슷하게 상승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혈관은 콜레스테롤 역시 두 그룹 모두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고픔은 두 그룹 비슷하게 측정되었고 포만감 또한 두 그룹 비슷하게 측정되었지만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식욕은 자연식 그룹에서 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단백질 섭취를 자연식으로만 해결하는 것보다 웨이 프로틴을 통해 어느 정도 단백질을 보충해도 전혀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문은 지원금의 출처가 중요한데 지원금의 출처는 보충제 회사가 아닌 스키드모어라는 대학교의 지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므로 상업적 장난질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식단은 그렇다 치고 앞선 체조성의 변화로부터 이러한 저항운동과 인터벌, 스트레칭, 지구력 운동에 대한 상세한 훈련 방법이 더 궁금해지는 논문이었습니다.